법구경 독신품 6장. 신능지계 믿음은 계율을 지킬 수 있고, 신능시여 믿음은 베풀 수 있으며, 신능작복 믿음은 복을 지을 수 있고, 신위성재 믿음은 성스러운 재물이다. 믿음은 계율을 지키고 베풀며 복을 지으니 믿음은 성스러운 재물이다. 이 게송은 신심이 구체적 선행으로 드러남을 보여줍니다. 신능지계, 즉 믿음은 계율을 지킬 수 있게 합니다. 계율이 왜 필요한지, 어떤 이익이 있는지 믿어야 기꺼이 지킬 수 있습니다. 인과응보를 믿고 계율의 공덕을 믿고 부처님의 지혜를 믿으면 계율은 억압이 아니라 보호막이 되고 속박이 아니라 자유가 됩니다. 신능시여, 즉 믿음은 베풀 수 있게 합니다. 보시는 쉽지 않습니다. 아까운 마음, 나중에 후회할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. 그러나 보시의 공덕을 믿고 인과를 믿고 베풀수록 더 받는다는 진리를 믿으면 기쁜 마음으로 베풀 수 있습니다. 신능작복, 즉 믿음은 복을 지을 수 있습니다. 선업을 쌓고 공덕을 지으려는 마음도 신심에서 나옵니다. 복의 가치를 믿지 않으면 복을 지으려 하지 않습니다. 신위성재, 즉 믿음은 성스러운 재물입니다. 계율, 보시, 복덕을 실천하게 하는 신심이야말로 진정한 성인의 재산입니다. 이 게송은 신심이 단순한 내면의 느낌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함을 강조합니다. 믿음만 있고 실천이 없으면 공허합니다.